네, 오늘은 중복조합과 이항정리에 관련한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자, 중복조합과 관련해서 얘기할 것은 무엇이냐면, 자, 저희가 조합이 뭐였죠? 먼저 조합은 저희가 combination이라고 해서 어떻게 전체 중에서 몇 개를 뽑는 경우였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느냐, 원래는 뽑는 거에서 나열을 했던 P에서 뽑는 순서인 이렇게 factorial 부분으로 나눴었죠. 그게 예, combination이었죠. 근데 중복조합은 뭐냐면 이 뽑는 거가 이걸 뽑을 때 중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중복이 허락해서. 즉 에이비씨에서 삼 씨를 했을 때는 먼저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삼, 이, 이, 즉 세 개가 나와야 되고, 그래서 어, A, B, C 이렇게 뽑든지 아니면 아, 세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구나. 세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니까 어떻게 뽑을 수 있냐면 A, B 뽑든지 B, C 뽑든지 A, C, 이게 끝이었죠. 근데 이렇게 중복이 허용이 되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에이에이 그리고 비비 그리고 씨씨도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쵸? 근데 거기서 이제 H라는 기호를 쓸 건데 이게 어떻게 되느냐 라고 할 때 사용되는 게 요겁니다. <coughs> 자, 여기 공 한 개, 공 한 개, 공 두 개겠죠? 그리고 이 짝대기는 뭐냐면 어, 칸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구분하는 잣대, 그러니까 자, 잣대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칸막이를 통과하면 다음 문자가 된다고 생각해라 라고 했죠. 그래서 다음 문자는 여기 위에 보이는 여기 있는 거 사용하는 거예요. A, B랑 C가 있다. 이 중에 두 개의 공을 A인지 B인지 C인지 모르겠는데 A, B를 나타낼 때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먼저 A니까 공 하나 있겠죠. 그 다음에 칸이 하나 지나야 다음이 되니까 그 다음에 칸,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칸. 요게 A, B란 거예요. 그럼 에이씨는 먼저 A가 나오고 그 다음에 칸을 하나 넘으면 B, 한 번 더 넘어야 C니까 요렇게 되겠고, 비씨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칸이 있어야겠죠. 칸이 있으면 다음 거니까 칸 해서 먼저 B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칸을 넘어서 C가 나온다. 여기 같은 경우는 에이에이니까 어떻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칸 칸, B는 칸을 한 번 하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칸, C는 칸 칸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여섯 개가 나오죠. 즉 이거 무엇이랑 같나요?
뭐랑 같냐면 동그라미 두 개랑 동그라미 두 개랑 짝대기, 요 짝대기 두 개를 나열하는 거랑 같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나열하는 거 중에서 같은 게 두 개니까 즉 몇? 여섯 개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칸막이 개수는 뭐냐면 대상의 개수에 마이너스 일 개예요. 여기서 대상은 뭐냐면 뽑은 거 말고 뽑기 전, 뽑기 전의 전체, 즉 여기서는 요거 삼 또는 삼십일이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N H R 이라고 했으면 어떻게 가냐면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H C R 이렇게 가요. 즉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삼 에이치 이가 어떻게 되느냐, 둘이 더한 다음에 하나를 뺀 사, C, 이, 즉 사 combination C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 삼이 되고 이로 나누니까 육이 되는 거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될까요? 삼십일 더하기 육을 한 다음에 삼십칠 하고 나서 여기서 어떻게 하나를 빼주고 그 다음에 H, 그 다음에 R 육 그대로 와가지고 삼십육 C 육이 되겠죠. 단 여기서는 어떻게 공이 여섯 개, 공 여섯 개짜리, 그리고 칸은 삼십 개짜리를 나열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괜찮죠? 그래서 즉 괜찮죠? 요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항정리로 갈 건데, 이항정리 같은 경우에는 이 다항식 있죠? 어, 여기 있네요. 자, 얘를 전개할 때 여기 계수를 구해야 된다고 할 때 이걸 정말 전체를 다 전개할 거냐고요. 삼십일 승까지를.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먼저 여기 얘가 있으니까 이 얘를 통해서 요걸 구하고 그 다음에 일반항을 구해내도록 할게요. 자, 먼저 a 세제곱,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여기 a의 세제곱 삼 이거 있죠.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자, a랑 b가 있는데 a랑 b가 있어요. 그 중에서 a가 선택될 확률, 그리고 삼, 삼은 어떻게 나온 거냐? a가 두 개 뽑히고 b가 하나 뽑힐 확률을 구한 거랑 같다라는 거예요. 괜찮나요? 이, 이해 되시, 되시나?
어떤 거냐면 둘 중에 하나를 했을 때 이거는 뭐냐면 A가 A가 어떻게 되냐면 얘를 전개하면 이거잖아요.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B잖아요. 그쵸? 이렇게인데 이 중에 여기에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하나는 중복이 가능하잖아요. 그때 뭐냐면 A가 세 개인데 그 중에 A 세 개를 택했을 때가 요거 더하기 어떻게 한 거냐면 이 중에서 A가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한 경우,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당연히 그냥 오겠죠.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세 개 중에 하나를 택한 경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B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괜찮나요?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B를 기준으로 세워도 되고 A를 기준으로 세워도 상관이 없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나왔잖아요. 여기는 뭐를 기준으로 했느냐? B를 기준으로 한 거네요, 여기선. 즉 여기서 B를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하냐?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B가 있는데 이 중에 이거는 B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거, 즉 삼 씨 제로에 A 세제곱 플러스 된 거고요. 여기는 어떻게 B가 한 개 들어간 거가 되고 이건 B가 두 개 들어간 거, 그 다음 얘는 B가 세 개, 삼 씨 삼이 들어가서 B 세제곱이 된 거예요. 즉 여기서 전개될 일반항은 어떻게 되느냐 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N, C, R 이라고 했을 때 앞 곱하기 뒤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얘는 무엇이 되냐면 n 마이너스 r개이고 얘는 r개가 돼요. 괜찮나요? 즉 a 플러스 b의 세제곱으로 표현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삼 씨 r 그 다음에 앞에 거 a의 삼 마이너스 r 곱하기 b의 r 이라는 겁니다. 그쵸? 그냥 얘하고 얘하고 더했을, 곱하기인데 더하기니까 더했을 땐 꼭 삼이 나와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이런 일반항이 나옵니다. 즉 얘 같은 경우에도 일반항으로 보여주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항 구하면, 자, 먼저 전체 열 개에서 r개를 뽑을 겁니다. r개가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이엑스나 마이너스 y나, 근데 뭐를 세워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앞에 거에다 하는 게 편하니까 십 마이너스 r, r이라고 할게요. 이게 일 번이야. 그때 요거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어, R이 이, 이면 되겠구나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십에 십 combination R이 이가 되어서 십 combination 이 곱하기 이엑스의 팔 곱하기 마이너스 y의 제곱, 즉 여기는 이의 여덟 제곱 곱하기 십구이니까 구, 사십오 곱하기 요거, 요게 계수가 되겠죠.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항정리라는 거. 그 다음에 이항정리 있죠. 여기에서 알아낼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여기 아까 했던 거대로 해볼게요. 얘도 일반항으로 먼저 만들어주면 어떻게? N, C, R 곱하기 일의 n 마이너스 R 곱하기 x의 r이었죠. 그쵸? 하나하나 나열하면 먼저 첫 번째는 N C 제로 들어가고 N C 제로에서 일 엔 곱하기 알 제로 플러스 N C 일 곱하기 일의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x는 일 또 가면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x제곱. 근데 n에다 빼주든 말든 어차피 일은 일이니까 그냥 얘는 이제 생략을 할게요. 어차피 똑같으니까. 자, 여기에서 x에다 일을 대입해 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여기는 결국 남는 건 요것만 남게 됐죠. 얘가 일이니까 생략된다고 했을 때 결국 남는 건 이렇게가 계속 반복되겠죠. 엔씨엔까지. 즉 이게 뭐다? 얘, 얘네 둘이 같게 해주고 왜? 여기다 일 넣은 거니까 요거. 즉 엔씨 제로부터 엔씨엔까지의 합, 합은 무엇이냐? 이엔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요 같은 경우 있죠. 요거 얘는 뭐다? 아, 얘는 이의 십일 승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얘 같은 경우에도 이의 오 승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홀수일 때 성립한 것은 뭐냐면, 홀수이면 특이하게 봐봐요. 얘네 둘이 같은 애, 얘네 둘이 같은 애, 얘네 둘이 같은 애죠. 즉 짝수 배열이 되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 여기 반절을 나눴을 때 얘랑 얘가 완전히 대칭, 즉 얘 값은 여기에 반절, 즉 이의 네 제곱이고 얘도 이의 네 제곱이랑 같아요. 얘네들 더하면 얘 다섯 제곱 되니까 네, 요거라는 거.
그래서 반대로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단 영은 몇이 될까요? 영은 엔씨 제로 플러스 엔씨 일, 아 여긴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 엔씨 이 마이너스 엔씨 삼 플러스 엔씨 사 플러스 점, 점, 점 플러스 엔씨 n에 마이너스 일에 n 이런 겁니다. 이때 홀수만 싹 다 이항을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엔씨 제로 플러스 엔씨 이 플러스 엔씨 사가 되겠고 이쪽은 엔씨 일, 엔씨 삼 등등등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얘 둘이 같다가 된다는 거. 자, 파스칼의 삼각형은 어떤 거냐면 요겁니다. 이렇게 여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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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오는 것은 얘 둘이 더한 값, 얘 둘이, 얘네 둘이 플러스 한, 얘 둘이 플러스 한 값, 플러스 한, 얘 둘이 플러스해서 내려오고, 플러스해서 내려오고, 플러스해서 내려오고, 플러스해서 내려오고, 플러스해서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좌우가 대칭이어서 이걸로 알 수 있는 점은 무엇이냐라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알 수 있는 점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이렇게, 자, 이렇게 더하잖아요. 이 값은 무엇이냐? 왼쪽 거가 된다는 거예요. 다른 데서 다 통해요. 이렇게 더하면 왼쪽 거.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더했을 때 여기 것을 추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값을. 이 값은 뭐냐? 자, 여기 있죠. 이게 이렇게 간 거예요. 얘가 요거, 얘가 요거. 왜냐? 얘는 a 플러스 b의 영제곱이니까 일이죠. 얘는 a 플러스 b, 얘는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얘 같은 경우에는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즉 계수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때 얘는 영제곱, 얘는 영제곱, 일제곱, 이제곱, 삼제곱, 사제곱, 오제곱이니까 저희는 이제 육제곱의 친구들 두고 할 수 있죠. 여기가 육제곱 몇인지는 모르겠어요. A에 육 마이너스 알이겠고 곱하기 곱하기 B의 R제곱이에요. 근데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네 번째 칸이 몇인지 알 수 있게 되죠. 몇이냐? 얘네들을 다 더한 값. 이쪽은 즉 몇이 돼야 되냐? 이십이 돼야 되네요. 그쵸? 이십이 돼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R은 몇이다? Combination 육이 되는 게 육, 오, 사, 삼, 이. 네. R이 사이면 가능하겠네요. 즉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파스칼의 삼각형도 이용해가지고 계속 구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네, 요 정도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중복제곱 관련한 내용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